네, 소개할 룸은 노보텔 수린비치 리조트의 패밀리 펀 주니어 스위트 킹입니다. 패밀리 펀 주니어 스위트 킹입니다. 아, 룸 사이즈는 삼십이 스퀘어 미터입니다. 방 번호는 사천백사 호이고요. 이 방은 일 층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테라스가 있고요. 수영장 옆이기 때문에 수영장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방에 들어오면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자, 왼쪽은 욕실이고요. 미닫이 문으로 열고 닫습니다. 미닫이 문이고요. 자, 우측은 옷장입니다. 그리고 미니바고요. 자, 왼쪽에는 트렁크 하나 정도 놓을 공간이 있습니다. 자, 정면에는 발코니, 아, 테라스죠. 일 층이니까 테라스가 보이고 있고요. 자, 우측에는 티비 그리고 책상이 있습니다. 자, 이제 침대를 보겠습니다. 자, 이 침대 사이즈는 네, 킹 사이즈는 아닙니다. 자, 이 침대는 딱 퀸 사이즈입니다. 두 명 자면 딱 좋고요. 세 명 자는 것은 좀 무리입니다. 그래서, 어, 이 방에 더블 베드에서 셋이 잘 수 있냐 없냐. 아, 물론 좁게 자면 가능하겠죠. 근데 두 명 자기에 적합한 침대고요. 세 명은 무리입니다. 침대 머리맡에는 좌우에 스탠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의 분위기를 환하게 또한 로맨틱하게 유지시켜 줍니다. 자, 머리맡에는 당연히 에, 협탁이 좌우에 있고요. 그리고 협탁 위에는 플러그인 소켓이 있어서 휴대폰이나 노트북 등을 충전하기에 좋습니다. 자, 침대 우측에는 이와 같이 다, 다리를 쭉 뻗을 수 있는 일 인용 침대가 있습니다. 아, 일 인용 <laughs> 의자가 있습니다. 다리를 쭉 뻗을 수 있는 일 인용 의자가 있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게 되면 티비가 있고요. 왼쪽에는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 아래에는 책상이 있습니다. 자, 이 책상은 자세히 보면 왼쪽에 이와 같이 플러그인 소켓 두 개가 있고요. 우측에도 플러그인 소켓이 두 개가 있습니다. 총 네 개죠. 네 개면은 제가 보기에 휴대폰이나 노트북, 랩탑 등을 충전하기에 좋습니다. 자, 이것은 책상이기도 합니다. 의자가 있고요. 자, 지금 스탠드는 안 보이는데, 자, 위에 보면 이와 같이 환한 엘이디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탠드는 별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 책상은 서랍이 여러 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서랍에다가 귀중품이나 또는 뭐 필요한 물건들을 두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고가의 시계나 휴대폰 등은 안전 금고에다가 두는 게 낫죠. 자, 여기가 미니바입니다. 자, 미니바는 현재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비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가까이에 수린 리조트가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이백 미터 정도의 수린 리조트 우측에 보면 패밀리마트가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영업하니까 그곳에서 맥주나 다양한 음료를 구입하다가 시원하게 저장해 두시면 나중에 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커피포트가 있고요. 커피잔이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와 차 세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생수 두 병, 글라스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옷장입니다. 자, 옷장이고요. 아, 오 성급인데도 불구하고 다리미하고 다림질 판이 있네요. 원래 사 성급에는 다리미 제공하지 않습니다. 오 성급의 특징인데, 자, 여기는 다리미하고 다림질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옷걸이 있고요. 손전등이 있고, 자, 아래 보면 안전금고가 있습니다. 자, 런드리 백이 제공됩니다. 자, 뒤를 돌아서면은 이와 같이 욕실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 거울이 있죠. 거울이 있습니다. 거울이 있고 그 아래 세면대가 있습니다. 자, 세면대 왼쪽에는 이와 같이 글라스잔 두 개가 있고요. 비누가 제공됩니다. 자, 왼쪽에 보면 이와 같이 거울이 있고요. 앞에도 거울이 있고 티슈 있습니다. 자, 여기 변기입니다. 자, 수건은 충분히 제공합니다. 뒤에는 지금 샤워기가 있습니다. 샤워기, 이동형 샤워기 때문에 아이들 닦기 좋습니다. 자, 여기 샴푸하고 로션이 있습니다. 자, 위에 보면은 레인 샤워기는 없습니다. 레인 샤워기 없고요. 그리고 어, 보통은 칸막이로 temper glass라고 하는 강화 유리가 있는데 여기 없습니다. 여기 좀. 근데 지금 왜 없나 이렇게 생각해 봤더니 여기가 지금 장애인들을 배려한 곳이란 걸 알 수 있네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지금 다른 룸에서는 이런 걸 볼 수, 보기 어렵죠. 자, 여기 손잡이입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은 강화유리가 있으면 위험합니다. 쿵 할 수 있죠. 그래서 장애인 또는 노약자들을 위해서 배려한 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왜 강화유리가 없나 좀 불만이었는데, 이 방은 장애인 그리고 환자, 노약자들을 위한 방이었습니다. 자, 이제 일 층 테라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발코니와 테라스의 차이점. 네, 일 층에 이렇게 정원과 바로 연결되는 곳은 발코니라고 하지 않습니다. 테라스라고 합니다. 자, 나가면 이와 같이 비치 두 개가 있고요. 가운데 사각형 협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도 또한 의자 두 개가 있고요. 원형 탁자가 있습니다. 담배 피우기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나가면은 옆집하고는 이렇게 통해져 있네요. 옆방하고는 통해져 있습니다. 정원이고요. 자, 바로 나가면 수영장입니다. 그래서 워터 슬라이드가 있는 수영장이기 때문에 수영장 즐기기 좋습니다. 다른 방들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한 방은 삼십이 square meter Family Fun Junior Suite King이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조금 이해하기 힘든 거는 방이 삼십이 square meter인데 Junior Suite라는 이름을 붙인 걸 저는 <laughs> 이해를 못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무리로 보여집니다. Junior Suite 정도가 되려면 보통 사십오 square meter는 넘어야 되는데 지금 삼십이 square meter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superior라고 하면 딱 좋은데 이 점이 조금 흠입니다.